이번에는 이건 뭐 나중에 얘기합시다. 육손 덱은 뭐 얘기하면서도 나올 것 같긴 해. 내가 만약 모든 영웅과 전법이 다 있다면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좀 짜볼 것이다. 물론 또 이거는 사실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고 뭐 신챔프가 나오고 신영웅이 나오고 신전략이 나오고 이러면 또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딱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가장 좋은 조합은 뭘까? 일단 저는 뭐 주유, 각가, 여포, 관우 얘네는 필수로 써야 된다 생각합니다. 플러스 알파로 뭘 쓰냐? 그걸 좀 고민해봐야겠죠. 저는 일단 여러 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장각, 육손, 장료 정도가 있는데, 그죠? 제갈량도 있고. 일단 소거법으로 좀 이제 적용해보면 일단 장료는 여포랑 쓸 거고 제갈량은 사실 딜이 좀 약해요. 제갈량은 상대의 모략을 15% 훔쳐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말은 상대의 뭐 주유나 이런 애들 그것도 좀 그게 있어. 단점이 뭐 여포나 관우 이런 애들 만나면 모략 뺏어오는 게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이 관우 덱은 유비한테서 뺏어올 거고 여포는 뭐 초선 이런 애들한테서 뺏어올 건데 그 모략 딜을 뺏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합니다. 내 딜량이 뭐 15% 정도 증가된다라고 봐도 애매해요. 얘는 좀 뺄게요. 안 좋아요. 그리고 장각 같은 경우에는 얘는 나중에 우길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고점은 좀 있어요. 있는데 결국 좀 템포가 느리다라는 저번에 좀 얘기를 했었고, 더불어서 주유와 각가가 쓸 전법이 부족하다. 이미 얘네가 이제 모략 능동 스킬을 다 써버리기 때문에 장각도 빠져요. 제가 볼 땐 육손이 맞는 것 같아요. 제일 그냥 무난하게 쓰기에 이게 딱 안 겹치거든요. 육손은 추격인데 모략 추격이잖아요. 모략 추격이라서 겹치는 데가 없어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그냥 딱 남는 데 쓰기 좋은. 물론 근데 지금 딱 병종이 완성이 됐어요. 궁, 그 다음에 아까가 이제 보, 방이라고 할까요? 궁, 방, 기, 창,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사실 베스트 5 일 필요는 없어요. 베스트 4까지만 해도 돼요. 내 병력을 그냥 온전하게 궁은 요걸 쓰고 방패는 요걸 쓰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데 뭐 쟁 같은 게 이루어졌을 때 한 방 꽝 붙을 때 조금이라도 더 이제 꽝 붙고 싶다, 5개 다 쓰고 싶다 한다면 전 육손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한방 데미지는 가장 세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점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주유 덱부터. 주유는 통관에다가 염호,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주유 통관 염호. 지난번 제가 영상 다 올렸기 때문에 이걸 다 하나하나 얘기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때 갔던 게 이제 화서적벽 필수고 금적금항이 좀 이제 타수를 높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고, 자, 이거는 이제 곽가랑 좀 비교를 해봐야 돼요. 곽가한테 주는 이제 좋은 스킬들과 주유가 나눠서 써야 되기 때문에 둘이 보자면, 곽가 같은 경우에 이제 요사 여신이 필수고, 그 다음에 저 지인선임을 좋다고 좀 얘기를 드렸었죠. 이러면은 일단 둘이 겹치는 게 없다. 좋은 것 같다. 자, 지인선임은 일단 딜량이 좋고 디펜스 높고, 금적금항은 타수가 높아요. 딜량은 좀 딸릴지라도 타수가 높으면 이 주위에 1점법을 잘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문제예요, 사실. 자, 이것도 이제 겹칩니다. 자, 여기서 조조랑 하후돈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겹치는 게 너무 많아. 얘도 좀 이제 탱커, 얘는 서브 딜러, 얘 탱커, 얘는 서브 탱커? 아무튼 좀 탱커들이 드는 스킬들이 뭐 예를 들어서 저 뭐 현호제세, 이게 문제야 지금. 행진폭력. 사실 이게 근데 유비도 써야 되잖아. 그렇죠? 저걸 얼마나 잘 분배를 하고 나머지 애들한테 저런 걸 좀 줄 것이냐. 지금 얘네도 탱커, 탱 혹은 힐 뭐 이런 거잖아요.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뭐 또 뭐가 있을까? 금랑묘계, 기문둔가, 태청당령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그 희귀 전법 중에서 좋은 애들, 좀 단단하게 버틸 수 있는 안정감을 주는 스킬들은 요 정도가 좀 떠오르고요. 그 밑에 티어 일반 스킬들 생각하면 일반인데도 좀 쓰기 좋은 애들, 예를 들어서 견고불개, 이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공구적개, 이 정도? 라고 생각합니다. 아, 조조와 전이. 그래서 제가 생각된 게 이거예요. 일단 첫 번째, 야, 지금 딱 봐도 지금 자리는 많은데 쓸 스킬이 부족하죠? 이거 전이로 가겠습니다. 전이로 가게 되면 이거 하나를 쓸 수 있거든. 거기다 인세리도 쓰면 돼요. 이런 베스트야. 인세리도는 받는 피해 감소에다가 자신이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딱 지금 전이한테 너무 잘 맞아요. 전이가 힐도 하고 딜도 하고 바피감도 넣고 이렇기 때문에 좋아. 아, 동장철벽도 있는데 동장철벽은 좀 아쉬운 게, 동장철벽은 이런 건 이제 이 좀 비가 없는 녀석들 연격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얘는 그거잖아요. 통어 플러스 저거잖아. 통어가 뭐 통솔 10% 올려주니까 좋지 않냐 인데, 얘네는 좀 이제 안정적으로 동거불개가 패시브고 동부적개가 지휘기던가요? 이게 다 이제 지휘 혹은 패시브거든요. 기문등가 빼고 얘는 능동이긴 하지만 상대의 딜량을 깎는 거니까 스탯 깎는 거라서, 아무튼 얘 같은 경우에 좀 이제 이 저항을 주기 때문에 천시질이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천시는 저거잖아요. 앞열은 물리 데미지 감소, 물감, 뒷열 모감. 아, 이게 좀, 아, 이거 반반? 반반? 아쉬워. 전 좀 아쉬움. 좀 아쉬운 리스트. 이렇게 말씀 주시니까 좋네. 자, 토적경문. 토적경문. 일단 좋아요. 얘도 나쁘진 않아요. 이게 데미지를 맞아주고 뭐 한다는 거, 도발을 본다라는 거. 근데 일반 공격에 대한 면역? 일반 공격이 사실 데미지 크지 않은, 사실 큰 거는 다른 전법 데미지가 커가지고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는, 그러니까 좀 안정감을 가져가야 되는 덱은 이런 거 쓰면 좀 아쉽다, 많이 아쉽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런 것보다도, 오히려 이것보다 약간 이제 중간 단계로 좋은 게 저게 있어. 이름 기억 안 나네. 예. 아, 예. 이일대로. 이게 오히려 이런 게 좋죠. 피해량 감소하고 무기력 부여하고 상대의 딜량을 감소하면 되잖아. 오히려 저는 이런 걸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조건을 너무 이제 가져가게 되면 별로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아, 토적경문 자자가 끼면 지릴 듯. 뭔가? 이것도 이제 능동 아닌가요? 토적경문이? 약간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여기 이 게임은 사실 근데 도발이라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이 앞열에다가 한 명만 세우면 피격률이 50%가 되기 때문에 도발 같은 게 없어도 그냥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도발을 하면 되니까. 아, 도발이 그냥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아무튼 이일대로가 좀 이제 그나마 좋은 스킬이라고 저는 좀 생각해요. 하우동 같은 애들이 끼면 좀, 근데 저 하우동 써봤는데 없어도 돼. 없어도 발동 잘해요. 왜냐면 피해를 받으면 50% 확률로 쓰니까 피해를 한 턴에 두 번은 맞거든요. 보통은 타수가 그 정도는 되기 때문에.
전 큰 무리가 없다 생각합니다. 자자 같은 경우에는 뭐 턴 제한이 없잖아요. 그래서 초반부터 많이 싸워주면 좋긴 한데 없어도 문제 없다라고 생각해서 아무튼 이렇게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게 이제 전의를 넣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요것들을 이제 좀 어떻게 배치를 해줄까인데, 일단은 유톤 덱은 추태 손상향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좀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그치. 좌자한테는 나쁘진 않아요. 좌자한테는 나쁘지 않아요. 도발하는 게 일반 공격을 뭐 한두 번 더 맞는 거다 볼 수 있는데 그거보다 좋은 스킬들이 많으니까. 그죠? 도적경문보다도 뭐 걔가 쓸 수 있는 게 태청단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애들이 더 좋으니까 비교적으로. 위무방 쓰는데 5호상장한테 지는 경우가 빈번하다. 스킬 세팅이 어떠신데요? 근데 사실 뭐 위무방이랑 5호상장은 상성이 없기 때문에 세팅이 어떻게 돼 있고 뭐 티어가 어떻게 돼 있고 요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 한번 저한테 그러면 그 전투 로그 캡처를 좀 주실 수 있나요? 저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여기 다시 돌아와서 여포 장료 뭐가 좋을까? 저는 동탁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제 온주유학 쓰고, 장료를 저는 좀 더 이제 높게 가려고 하는데 만부막적을 얘가 든다. 전에도 말씀드렸죠. 용왕전을 이렇게 쓴다. 근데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 이러면 여포한테 너무 이제 딜이 없지 않나. 이렇게 되면 얘가 뭐 기사주석이랑 그 병량을 해야 되는데, 물론 이것도 좋아. 그럼 여포가 타수가 높기 때문에 일단 얘는 연격이 한 번 있는 거잖아. 연격이 한 번 있어. 여기다 온주유학에다가 뭐 이 인연에다가 이러면 이제 이 저게 연격률이 3턴까지는 52%야. 그죠? 거기다가 이제 여러 아이템 그 세공해서 얻는 연격률까지 하면 뭐 70%, 80%도 될 수 있어. 그렇긴 한데 좀 아쉽지 않나요? 딜량이 좀 줄잖아요. 전 그래서 이것도 한번 고민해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장료한테 필요한 거는 물론 용왕직전 해가지고 만부막적 해가지고 딜량 올려가지고 장료가 딜한다. 그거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인데 여포도 같이 딜하면 좋지 않을까? 전 생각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신을 드는 거야. SR 전법을 드는 거야. 장료는 타수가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딜 올리는 거. 용왕직전 제일 좋은데 좀 나눠 가져보자. 아, 장료가 제일 높아요. 딜량 고점이. 제가 볼 때.
그만큼 높아요, 장료가. 장료 함지는 살적이 진짜 높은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게 높아요. 장난 아니에요. 갖고 있는 이 효과도 장료는 상대의 통솔을 무시하고 때리는 확률이 30%거든요. 얘는 강공을 얻을 확률이 또 50%인데 뭐 그게 또 30 몇 퍼인가 이래가지고 1.5배 데미지를 때리는 게 저거 40 몇 퍼인가? 뭐 이렇지 않나요? 만렙 했을 때 45%잖아요.
대장부는 때를 보아 움직이고 죽은 골라서.
그래서 약간 강공에 비해서는 저효과가 좋아.
기꺼이 선봉을 맡겠노라.
이 파갑이 좋아요. 제가 볼 때. 이 통솔을 무시하기 때문에 일정 비율이긴 한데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네. 좀 파갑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다 계산해봤잖아요. 제가 다 해봤어요. 일반 공격에 추가 3타 뭐 하고 이제 횟수가 계산이 되니까 그걸 했을 때랑 장료는 그 타수를 넣었을 때 장료가 이제 넣는 그 고유전법의 데미지가 일단 400%야. 최대로. 그죠? 그거에 이제 그걸 통솔 무시하는 데미지들이 요것도 요것도 다 들어가니까 장료한테. 장료 버프가 엄청난데 장료가 주는 데미지도 엄청나고 요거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영격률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 영격을 올려주면은 장료가 굉장히 세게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좀 이렇게 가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딜량이 조금 아쉽지만 이게 SR 전법은 또 생각보다 승급하기가 쉬워요. 잘 나오잖아요. 잘 나오니까 승급하면 은근 비사주석보다 딜량이 높더라고요. 병량총단 비사주석보다 딜량이 높아요. 파진을 이게 타수가 이제 보면서 얘기 드립시다. 모르는 분들 계실 테니까. 파진 같은 경우가 이제 2명을 50%를 되는 용왕 직전이랑 똑같습니다. 타수는 똑같아요. 승성까지 하게 되면 132%, 2개 132%, 50% 이렇게 되기 때문에 딜량도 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고 여기다 이제 사생, 이름 까먹었다. 사생치 2, 사생치 2 이렇게 하는 게 딜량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딜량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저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되면은 용왕 직전으로 버프를 얻어가지고 또 딜량 이렇게 딱딱딱 넣고, 또 용왕 자체가 무력이 높으면 데미지를 더 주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포한테 가는 게 더 맞지 않나. 여포가 무력이 좀 더 높으니까 이렇게 발동이 잘 되도록 해서 여포도 딜을 좀 챙겨보자 라는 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가장 고점 높은 여장동 조합이 아닐까. 아, 속도가 제일 빠른 캐릭이라고? 장료가? 아, 그래요? 몰랐네. 그리고 동탁이 또 이제 상대의 이 속도를 깎잖아요. 둔화를 걸잖아요. 무조건 장료가 먼저 때리겠네요, 그러면. 아무튼 그런 거까지 하고. 자, 여기를 마지막에 저걸 되는 거죠. 이태위진. 이게 참 어려워요. 이름이 어려워요. 이태위진이 저기 이퇴위진. 오케이. 퇴위진. 이렇게 됩시다. 저는 요게 여장동은 베스트다. 다시 돌아옵시다. 그럼 또 이거 좀 아쉽다. 잠깐만, 이거부터 합시다. 일단은 관우에서 좀 쉬운 거부터 하자고요. 안전재발이랑 암전난방. 이거 암전난방이 먼저 들어가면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되면 버프를 얻은 다음에 딜을 확실하게 하니까 이렇게 하고, 지금 유비 위연 좀 남겨놓고 조조 남겨놓고 동건 여명 남겨놓고 갑시다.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좀 어떻게 나눠볼 건데, 일단 태청단경을 좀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태청단경은 앞열에 혼자 서면서 좀 맞아주면 좋잖아요. 태청단경 그래서 손건으로 합시다. 이거는 이제 여몽이랑 주유가 뒷라인에 서는 거야. 진영 얘는 그러니까 추영진. 추영진을 서는 거야. 그죠? 추영진. 그리고 여몽 같은 경우에 또 이 조금 모략도 되잖아요. 모략도 되는 친구라서 아싸리 얘도 D를 넣어볼까? 지금 모략 스킬 좀 남은 거 몇 개 있거든요. 그죠? 요거 좀 극적 재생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좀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요거 좀 남겨두겠습니다. 이제 조조로 넘어갈게요. 조조 같은 경우가 저는 일단 그래도 지금 뭐 그 얘기 있었잖아요. 0tier다. 선호제세 행진폭념을 여기다 두겠습니다. 세트 효과 이런 느낌으로. 그럼 이제 덱 두 개는 완료됐어요. 덱 두 개 완료됐고, 이제 유비 쪽이랑 주유 쪽인데, 이건 어디 들어가도 좋아. 일단 금랑묘계 김은둔가. 근데 여기가 지금 받는 피해 감소가 좀 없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 줘볼까요? 금랑이랑 요거를 김은둔갑을 여기 주고, 어렵다. 여기도 바피감이 없는데? 둘 다 바피감이 없네. 여기 힐이 되게 좋으니까 여기 바피감을 가자. 이렇게 하고 경고불개 이런 거 하나 주고, 지금 디버프 제거가 좀 없으니까 태청단경으로 디버프 제거 많이 되거든요. 힐도 좀 해주고.
만부막적을 손책에 쓰는 건 어떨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뭐 운주유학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연격 조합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게 있잖아요. 그 손책이 손견이랑 같이 하면 그거던가? 능동 발동률 5%인가 증가 있잖아요. 약간 아쉽지 않나? 만부막적을 손책한테 주는 게? 아쉬운데. 일단 여기 힐도 좀 부족하거든요. 여기를 그러면 휴양생식을 하나 줍시다. 힐을 좀 줘요. 힐을 주고 전법 모략에서 그래도 여몽은 좀 또 딜이 되니까 아니면 힐을 하나 더 챙길까? 힐이 지금 2개 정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중전기고 갑시다. 이거 발동률이 35%인데 손건이 해주면 45%가 되니까 능동 발동을 하는 게 꽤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현호제세도 휴양생식도 그러니까 이거 중전기고 이런 식으로 힐을 2개 땡기고 이렇게 한 다음에 나머지 대충 해. 이렇게 해서 일단 주요 덱도 마무리. 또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근데 재곤 부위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재곤 부위가 통솔 비례잖아. 재곤 부위를 여기 들고 이러면 힐이 지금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있고 극락묘계에도 약간의 힐이 있죠. 힐이 되게 많네. 여기 버프 제거가 있고 버프 제거 있고 요런 느낌? 요렇게 해서 일단 여기는 각가가 뒤에서고 구행진, 구행진, 방원진. 여기는 저는 이제 장료가 연격 효과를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연격 100%를 맞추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장료가 메인 딜러인 거예요. 여기는 일단 두 개니까 구행진. 나머지 여기는 여기 방원진 한 다음에 육손을 방원진 저걸로 하고 연격 효과 28% 올리고 주태가 금창신 에다가 또 뭐 있을까요?
여기 토적경문 가져갈까요? 토적경문, 공장철벽, 뒤감는 연격덱이니까, 그죠? 요렇게 하고, 아까 우리 2일대로 넣었나요? 2일대로 안 넣었으니까 1대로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신모원려, 과학학교 뭐 이런 거. 이게 생각보다 모략 추격대기 스킬이 되게 많거든요. 신모원료가 이게 희귀 스킬이고 이게 모략 피해 증가하니까 요건 무조건 넣고, 과학학교가 타수가 꽤 높으면서 데미지 높으니까 요거 넣고, 일단 이렇게 합시다. 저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요렇게 베스트 5 짠다면 요렇게 짤 것 같아요. 요렇게. 아, 이게 풀 성급 되면 좋아지는 스킬인데 휴양생식이 대표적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풀 성급까지 좀 알아봐야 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풀 성급하면 효과가 좋아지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개수가 많이 높아지나? 아, 발동률이 올라가요? 휴양생식? 개쩌네. 잠깐만. 이거는 아, 그러네. 코노제세도 발동률이 올라가네. 아, 잠깐만. 코노제세랑 휴양생식이 발동률이 올라가는구나. 오. 그렇구만, 그렇구만. 아무튼 요렇게 내가 볼 때 5개. 저는 이렇게 한번 가볼 것 같습니다. 이건 뭐 한 몇천만 원 하면 되나? 다 뽑아야 되니까. 여기까지.